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르샤 태권도장입니다. 벌써 5번째 시간이에요. 벌써 또 금요일에 왔어요. 이제 한 주만 더 기다리면 여러분들을 볼 수 있겠다. 우리 그때까지 조금만 더 화이팅 하자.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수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윗몸 일으키기. 두 번째, 돌려차기. 오늘 발차기가 있죠. 세 번째, 기본 동작인데 오늘의 기본 동작은 연결 기본 동작을 들어갈 거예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앞굽이를 이용한 그냥 기본 동작, 네, 하나를 배웠지만 오늘은 연결 기본 동작 발 하나에 손 동작이 두 개가 나오는 연결 기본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조운동 윗몸 일으키기를 하기 앞서서 오늘도 그냥 하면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운동량도 늘었으니까 하나를 더 추가해서 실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리발차기. 네, 오리발차기를 한번 실시해 볼게요. 자, 평평한 곳에 앉아서, 네, 손을 뒤에다 놓고 다리를 하나에 들어주세요. 그리고 번갈아 땅에 발이 닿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이건. 자, 하나, 둘, 셋, 넷. 보자마자 알겠죠? 네, 그럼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15개 실시하겠습니다. 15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이어서 윗몸 일으키기. 준비. 오늘은 손을 다 피지 않고 오늘은 허벅지 위에 손을 올려놓고, 자, 구련을 맞춰서 하나 하면은 올라갔다가 내려오기. 요거를 실시해 볼 거예요. 자, 준비. 갑니다. 윗몸 말아 올리기. 윗몸 일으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11, 12, 13. 마지막 5초 버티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우! 어때요? 배에 힘이 들어가나요? 너무 좋죠? 운동하니까 또 기운이 넘친다. 두 번째, 돌려차기를 실시할 거예요. 돌려차기는 발차기 폼 일단 먼저 잡고, 발차기 준비! 하! 폼 잡고, 발이 저번처럼 조금 옆으로. 자, 뒷발로 발을 찰 건데, 앞에 있는 다리, 디딤발이라고 합니다. 디딤발을 그냥 놓고 돌려서 차는 게 아니고, 디딤발을 앞꿈치, 앞축을 이용해서 돌려주는 거예요. 다리를 돌려주면서 무릎과 무릎을 돌리면서 이 자세를 만들고 여기에서 발을 차고 접어서 내려놓는 게 돌려차기가 되겠습니다. 자, 보여줄게요. 폼 잡고 하나, 요렇게. 이게 돌려차기가 되겠습니다. 자, 차렷! 같이 해볼게요. 이제 발차기 준비! 하! 폼 잡고 돌려차기! 하! 폼, 발! 셋! 그렇죠! 넷! 다섯! 여섯! 반대 살짝 돌려서 찼어요, 몸을. 잘 보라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발! 하나! 갑니다. 돌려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우! 관장님도 힘들어. 우리 친구들 이거 다 했나요? 힘들지? 너무 잘했어. 와. 마지막 여러분들 기본 동작 중에서도 연결 기본 동작을 실시할 거예요. 연결 기본 동작을 실시하기 전에 설명 한 번 더. 파란 발 동작에, 발 굽이 동작에, 뭐 서기 동작에 손 동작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두 개의 동작이 나오는 거를 이제 연결 기본 동작이라고 하는데, 오늘 이걸 실시할 거예요. 자, 발 붙이고 차렷! 항상 왼발부터 준비! 자, 왼발 나가면서 앞굽이 아래 맞기부터. 자, 하나, 예비 동작 그때 말했던 거. 발 나가면서 둘, 아래 맞고 바로 이어서 요 허리 있는 손으로 펀치. 이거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바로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아래 맞기 예비 동작 하나, 나가면서 둘, 맞고 펀치. 바로. 네, 이번엔 몸통 맞기 한번 해볼게요. 몸통 맞고 주먹 지르기, 몸통 지르기. 하나, 둘, 맞고 지르고 바로 둘, 몸통 맞고 지르고 바로. 이번엔 얼굴 맞고 지르기. 하나, 예비 동작 나가면서 막는 손이 밑으로 오는 거라 그랬어요. 둘, 얼굴 하면서 맞고 펀치. 바로 둘, 나가면서 맞고 펀치. 바로. 이번엔 지르기 동작 나가면서 연속 두 번 지르기를 실시할 거예요. 연속 몸통 지르기 두 번을 합니다. 하나, 허리에서 손 예비 동작 만들고 둘, 바로 둘, 허리에서 바로 셔, 태권. 이제 이 동작들을 구령에 맞춰서 관장님이 구령을 넣어주면 관장님과 같이 부분 동작이 없이 연결을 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차렷 준비. 앞굽이 안에 맞고 주먹 지르기, 몸통 지르기. 하나, 하나, 바로 둘, 바로 몸통 맞고 몸통 지르기. 하나, 하나, 바로 둘, 바로 얼굴 맞고 몸통 지르기. 하! 하! 바로 둘! 바로 몸통 두 번 지르기. 넷. 하! 하! 바로 둘! 바로 샷! 태권! 네. 이렇게 연결 기본 동작까지 관장님이랑 같이 해봤습니다. 오늘도 똑같습니다. 오늘도 세 번째 시간은 관장님 말고 부모님의 구령을 맞춰서 혹은 본인 스스로 연결 기본 동작을 한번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빠이빠이!